안녕하세요. 저는 나고알 목장의 이민지 자매입니다. 저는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제 주변에 참 좋은 분들을 많이 붙여주셨습니다. 존경하는 멘토님을 통해 주안의 교회에 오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이전의 삶은 힘들고 슬펐다면 하나님을 믿고 있는 지금은 사는 것이 너무 행복합니다. 네. 삶이 이렇게 행복한 것인지 처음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릴 때 집안이 갑자기 어려워지면서 부모님이 좌우추 싸우셨습니다. 아빠가 술을 마시고 집에 오면 폭력적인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제 어린 시절은 불안하고 우울했던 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 찾아온 원인 모를 육체병을 통해 마음의 병까지 찾아왔습니다. 목사님과 기도를 통해 내 마음의 상처의 원인은 어릴 적 아빠의 폭력적인 모습을 보면서 받은 상처로 인해 아픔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빠의 불안을 닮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직장을 옮기면서 스스로 쓸모없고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됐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직장에 적응을 하지 못하는 것이 내 탓이라고만 생각했고 자책하고 스스로를 힘들게 했고 불안하고 두려웠습니다. 아직도 새로 일을 시작한다는 것이 똑같은 일이 되풀이 될까 두렵고 무서운 마음이지만 이전에 나는 죽었고 세례를 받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동안의 상처에서 벗어나 죄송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동안의 상처에서 벗어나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바랍니다. 나의 고집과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과거에 나는 제 생각이 강했다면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삶을 사는 연습을 하고 기도하고 지금보다 하나님을 알기 원하고 내 아버지인 하나님을 더 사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우선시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머리로 아닌 마음으로 깨닫는 날이 오길 원합니다. 아빠를 미워하는 마음을 죄송합니다.
아빠를 미워하는 마음을 용서하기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가 아프고 힘든 순간에도 늘 내 곁에 있었다 하심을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님이 내가 아프고 힘든 순간에도 늘 내 곁에 있었다 하심을 깨닫게 되는 날이 오길 기도합니다. 내가 만나보고 싶은 하나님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알고 사랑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신앙이 더 자란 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아픔은 하나님을 통해서 반드시 치유 회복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일에 목사님과 우리 교회에서 가장 성령 충만한 분들이 저를 위해 기도를 해준 적이 있는데 그때 너무나도 큰 하나님의 은혜와 교회 식구들의 큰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이번 일을 통해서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가 치유된다면 앞으로 평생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아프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살 것입니다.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